Men 이거 나중에 봐도 돼. 24. 보면은 men 남자들은 wear 입는다, 넥타이를 입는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쓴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되겠지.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눈으로만 봐. 대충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한번 끊어주고 그러나 do you 너 know 아니 where they started 의문사. 의문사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애들이 의문사거든. 주어 동사. 의주동을 간접 의문문이라 그래. 간접 의문문은 뭐뭐하는 지라고 해석하면 돼. 어디서 그들이 시작했는지 do you know 너 아니? 이렇게. 넥타이는 came from 왔어. 크로아티아에서. 여기가 즉 반점이 즉 이런 뜻이야. 어디? 크로아티아 small 작은 country 나라다. In Eastern Europe 동유럽에. In the 19th century, 아, 17th century 17세기에 크로아티아는 had 가졌어. 뭐를? The 30 years 30년 war 전쟁을. In this war 이 전쟁에서 뭐뭐에서 남성들은 wear 썼다 넥타이를. But 그러나 연결사 they 그들은 didn't wear them 그들을 쓰지 않았다. For fashion 패션을 위해 쓰진 않았대. 넥타이 우리 지금 패션이지. They 그들은 wore 썼어 그들을 to look different 다르게 look 보이기 위해서. From 뭐와? Enemy 적 soldier 군인들로부터 다르게 보이려고. Later 후에 the war 전쟁은 ended 끝났어. Why 왜? 그들의 넥타이는 look so nice 정말 너무 nice 멋지게 보였거든. 여기 전쟁 끝났다 했는데 왜 그들의 넥타이는 멋져 보였거든. 조금 이상하거든. 다음 장 넘기면 그러나 사람들은 continue to 계속해서 뭐뭐하다. 방금 이상했잖아. 얘를 보니까 그들의 넥타이를 계속해서 썼어. 그러나 어디 들어가야겠어? 이 why 앞이지. 전쟁이 끝났는데 근데 사람들은 계속 썼어. 왜? 그들이 멋져 보였거든. 괜찮지? 이렇게 찾는 거야. D구나 그래서. 다음 why 왜 these days 요즘 넥타이는 are important 중요한 part 부분이다. 남자의 패션에서. 이런 내용이었는데 그러면 what is the best 최고의 타이틀 제목이 what 뭐냐 for the passage 본문에. 그러면 뭐겠어? 어떻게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의문이라 했지. 뭐뭐하는지. 어떻게 사람들이 wearing necktie 넥타이를 쓰게 되기 시작했는지. 결국엔 전쟁으로 했다가 패션이 된 거지. 이게 답이고. 크로아티아 soldier 군인들은 썼다 넥타이를 because 왜냐하면 뭐 때문에? 그들이 did not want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를 원하지 않아서 쓴 거야? Same as 뭐뭐와 같은. Enemy가 적이라 했지. 적과 같아 보이지 않으려고 넥타이 끈 쓴 거지. 이게 답.